당정관계 얘기하다가 여기까지 왔는데 실력 있는 사람 위주로 간다.
맞아.
근데 우리 당이 이제 물론 실력 있는 분들도 많이 있겠지만 지금 이제 실력이라고 하는 개혁이라는 단어로 보면 좀 불편한 사람들도 살살 수술대 위로 살살 꼬셔서 마취도 살짝 하고 잠들었다 일어나는데 아 여기 혹을 뗐네, 이런 게 개혁이어야 된다라고 대통령께서는 생각합니다.
음.
그런데 개혁이 그렇게 돼야 저항도 줄고 저항이 줄어야 성공할 것이고
어.
아.
성공해야 우리가 되게 중요한 대한민국의 개혁 과제들이 할 수밖에 없고 우린 넘어야 되는 운명을 갖고 있는 정부인데, 우리가 과거에 숫자가 많았고 또 여당이었다고 해서 하려고 했던 그 숱한 과제들이 안 된 것들을 보면 이유가 다 원인들이 있는 거 아니냐라는 인식을 갖고 있습니다.
음.
국민들이 야 개혁되니까 더 좋더라, 개혁되니까 나라가 더 살만해졌더라 라고 느끼는 게 결과값으로 와야 개혁 정부 또는 개혁 세력에게 국민들은 더 좋아할 것이고, 그게 이재명 대통령님이 생각입니다.
음.
아니
굉장히 애둘러 매우 완곡하게 매우 정무적 단어로 말씀을 하셨지만 굉장히 화제가 될 것 같습니다.
네. 아 그래요?